안녕하세요, 매직프릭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천육 회차 흐름 분석 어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일 년 번호부터 보시겠습니다. 자, 어, 우리가 요 그룹 번호를 찍기 전에 개수를 정확히 어느 정도 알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어, 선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먼저 일 그룹을 먼저 보시면, 자, 여기 요 C열 보시면 여기 세 번 정도 쉬었고 두 번, 여기 보면 세 번, 세 번, 최근 회차 세 번 나오면 요 라인은 항상 있었어요. 그렇다는 거는 여기에 일 그룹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개수 재정렬했을 때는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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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 세 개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. 세 개 정도 나올 것 같고, 이 제일 어려운 게 이 그룹인데 이 그룹을 잠시 보류해두고 이 삼 그룹을 정하면 이 그룹이 나오겠죠. 그러면 지금 세 번, 세 번, 세 번, 적어도 삼 그룹은 두 개 정도는 있을 것 같습니다. 많이 나오면 세 개, 적게 나오면 두 개. 근데 만약에 이 삼 그룹이 세 개다 그러면은 이 그룹이 없다는 뜻이죠. 그래서 제가 볼 땐 요 흐름상 요렇게 여기 하나 있을 것 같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나는 삼 그룹을 세 개를 가져갈 거다 그러면은 요걸 없애는 게 좋고, 저 이 흐름상 지금 하나씩 끊겨서 여기 나왔었죠. 여기는 지금 과출했고, 최근 했을 때, 최근 회차에서 봤을 때 그러면은 세 개, 그 다음에 이 그룹 한 개, 삼 그룹 두 개. 아니시면 요거 이 그룹이 없고 삼 그룹이 세 개 이렇게 가져가셔도 되겠고, 근데 지금 그림상으로는 이렇게 보여요. 자, 그럼 한번 보자고요. 자, 먼저 우리가 어, 자, 요 흐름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모양이 그대로 흘러갈 것 같거든요. 삼. 그 다음에 여기는 잘 모르겠고, 자, 요렇게 보면 요 데칼코마니 모양대로 갔죠? 한 번 더 이어질 것 같아요. 이 그룹. 그리고 음, 이게 어려운데 지금, 어, 삼이 계속 이어갈지 아니면 건너뛰어서 이 그룹은 아닌 것 같아요. 건너뛰어서 일 그룹으로 갈지. 제가 볼 때는 제자리에 있는 거, 개구리 분석에서 제자리에 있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삼 그룹 갈 것 같고, 아, 여기가 좀 어려운데, 자, 일 그룹, 예, 일 그룹 또는 이 그룹 둘 중에 하나 나올 것 같아요. 다음에 자, 여기도 뒤로 꺾이지 않고 이렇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일 그룹, 여기도 <clears throat> 일 그룹 아니면 삼 그룹. 근데 유력해 보이는 거는 일 그룹이네요. 지금 삼 그룹은 음, 한 육 대 사 정도 보겠습니다. 그래서 요걸 맞춰놨으면 요 밸런스에 맞춰서 체험을 바꿔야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안내해 드렸고요. 당첨번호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보면 지난주에 일 그룹이 쉬었어요. 그래서 일 그룹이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적어도 두 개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. 하나는 아닌 것 같고 많게 나오면 세 개. 그러면 우리가 삼 그룹을 봅시다. 삼 그룹도 네 개까지 지금 많이 나왔어요. 네 개에서 세 개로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게 갑자기 확 줄진 않아서 어, 지금 두 개, 두 개. 지금 세 개 정도 아니면 두 개. 일단은 세 개로 채워놓고 이 그룹. 아, 지금 모양이 일 년 번호랑 비슷한데, 음, 일단 세 개, 두 개. 그 다음에, 자, 이가 여기서, 음, 그러니까 일 그룹이 줄지 삼 그룹이 줄지를 모르겠어요. 아니면 그대로 일 그룹 세 개, 삼 그룹 세 개 갈지. 그래서 한번 봅시다. 자, 지금 그림상으로는 일 그룹이거든요. 근데 지금 이게 함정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삼 그룹도 조심하셔야 돼요. 음, 그리고 여긴 이 그룹은 아니고 여기도 삼 그룹 갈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삼 그룹. 그 다음에 여기는 일 그룹, 여기도 일 그룹, 여기도 일 그룹. 이렇게 흘러가서 여기도 이렇게 흘러가고 지금 여기도 그렇고 여기 전부 다 일 그룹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, 어, 당첨번호 리버스에서 제가 사십일을 찍어, 찍어드렸기 때문에 일 그룹 영, 영 끝, 일 끝, 이 끝. 그래서 일 그룹 갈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그룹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여기 예, 요 정도 예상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비율을 잘 정하셔서 다른 분석법을 이용하든 해서 비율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회차는 아무래도 이 그룹이 좀 많이 어, 일 그룹과 삼 그룹이 좀 강해 보입니다. 일 그룹과 삼 그룹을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지금 이 그룹이 조금 애매한데 요거 빼실 분들은 빼, 빼고 넣으실 분들은 하나나 두 개만 넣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천육 회차 흐름 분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매직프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